우리들이 기다리던 던페 소식이 드디어 떴습니다. 던전앤파이터 유니버스 페스티벌 12월 20일 3시, 12월 26일 토요일 8시에 총 두 번에 걸쳐서 던페가 진행이 돼요. 올해 던페 소식은 많이 시간이 부족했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썸네일 일단 보면은 오 뭐야, 던전앤파이터와 아프리카TV가 새로 계약을 맺었나봐요. 이제 아프리카 아이디로 뭔가 계정을 연결만 해도 선물을 준다는 아프리카TV와 뭔가 행사를 하네요. 야, 이거는 내가 방송하면서 처음인데요. 어떻게 보면 우리 에어방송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아프리카 시청자라 뭐 상대적으로 이득을 보겠네요. 뭐 소소한 현물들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히만스텔라 여행기라고 해서 여러분들 드디어 이제 새로운 스토리가 진행이 되네요. 히만스텔라에 관한 스토리들. 자, 그 다음 오늘도 어제도 매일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세라템 아니에요. 여태까지 골드 회수 측면에서 골드로 팔았는데 이번에도 아마 1000만 골드에 팔지 않을까. 오늘 뭐 눈사람 공대 할 수도 있고 재밌어 보이네요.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 패키지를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던전앤파이터 아마 던페 그 이후에 신규 얼리 버드 패키지가 나와서 1월 1일부터 구매할 수 있게 해줄 것 같습니다. 오, 아주 기대되는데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 메리 크리스마스. 자, 그 다음에 오 여러분들 던파와 딩고가 지금 OST 경연대회를 하는데 이거 신캐릭 출시 아닌가요? 드디어 신캐릭이 나올 것 같습니다. 던전앤파이터에서 새로 OST를 녹화할 때는 언제나 새로운 직업군 또는 신캐릭을 만들 때 이런 OST들을 만들었었죠. 간만에 새로운 메타 신캐릭이 나올 것 같은데 올 던페는 확실하게 신캐 초점을 둘 것 같습니다. 이건 뭐 거의 100%라 보시면 돼요. 네, 왜냐면 신캐가 안 나오면 이런 OST를 새로 찍을 이유가 없거든요. 그 다음 이제 여기 썸네일들은 똑같네요. 어쨌든 우리들이 원했던 가슴을 좀 뻥 뚫어준 것 같습니다. 좋죠? 우리 한 번 더 볼까요? 던전앤파이터 유니버스 페스티벌 12월 20일 3시, 12월 26일 8시에. 그리고 우리 아프리카TV와 드디어 계정 연결을 하니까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뭐 아프리카 많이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이랑 똑같은 시간대에 하네요. 그리고 그 다음 히만스텔라라는 캐릭의 여행기, 그 다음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골드 패키지, 그 다음 신캐릭 출시가 유력하게 예상되는 드디어 던파 OST 경연. 여기에서 OST 이긴 사람이 뭐 신캐릭의 메인 테마를 맡는다는 뭐 요런 컨셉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던페가 중국이랑 같이 하잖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중국 던파.
히만 스텔라도 제가 봤을 때 맞아요. 신캐릭 관련일 확률이 높아 보여. 드디어 신캐 내긴 내네요. 자, 우리 락스 형님의 홈페이지. 제가 며칠 전 다뤘던 내용이에요. 12월 20일 날 중국에서 던페를 한다고 했었죠. 여기에서 내용을 보면은 중국과 한국 던페의 차이가 도적 남마법사 진각과 추방자 산맥 요거 세 가지밖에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는 업데이트가 좀 지지부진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 한국에서 무언가를 보여줘야 됩니다. 신캐릭이 안 나온 지가 벌써 2년이 다 돼가고 지금 던파가 뭐 만렙 확장을 하기에는 이른 시기죠. 우리가 여기에서 유추를 해봤을 때 거기에 던파 OST까지 새로 나온다고 하는 걸 보면 새로운 신캐릭이 나올 것 같습니다. 히만 스텔라 한번 쳐볼게요. 기다려봐요. 히만 스텔라 어떤 것과 연관이 있을까요? 우리 여러분, 히만 스텔라의 연대기라는 지금 컨셉까지 나왔는데요. 나무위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히만 스텔라. 잠깐만요. 뭐야 이거? 여러분들 바드라는데요? 19살에 아라드의 유명한 음유시인. 이거 씨발 궁수 아니야 이거? 지금 바드 캐릭터가 메인으로 일단 잡혀 있어요. 스토리에. 뭐 사랑을 추구하는 로맨티스트이자 전쟁을 반대하는 평화주의자. 버퍼각인가 설마? 찰랑거리는 긴 머리와 백옥 같은 아름다운 외모로 어딜 가나 인기를 많다. 잠시만, 여기 좀 지저분해서 이 영상이 잘 안 보여서 다시 여기서 다시 이어붙여줘. 제가 나무위키에 히만 스텔라를 찾아봤습니다. 여성 19세, 아라드의 유명한 바드, 사랑을 추구하는 로맨티스트이자 전쟁을 반대하는 평화주의자이다. 이거 너무 신캐릭 떡밥인데요? 신직업 아니면 신캐릭, 바드. 뭔가 버프력과 좀 연관이 있을 것 같네요. 거기다가 아름다운 여캐. 썸네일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되게 예쁜 여캐릭이 지금 대놓고 나와있죠. 히만 스텔라가 여행을 한대. 뭔가 지금 촉이 오죠? 2년 만에 신직업 지금 나올 것 같습니다. 찰랑거리는 긴 머릿결과 백옥 같은 뭐 긴 피부, 아름다운 외모로 인기가 많은 여자애다. 전쟁과 세력 다툼과는 상관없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신분을 극복한 남녀 간의 애틋하고 달콤한 사랑과 무용담을 노래하고 있다. 가장 유명한 노래는 크룩스와 로지어의 애절한 사랑 노래. 2019년 9월 중국 간담회에서 처음 외형이 공개되었다. 무녀를 많이 닮았는데 수주 출신으로 설정이 잡힌 듯하다. 우리 여기서 한번 찾아봅시다. 히만 스텔라. 요런 캐릭이에요. 히만 스텔라의 풀 버전. 여러분들 어떤 게 느껴지죠? 나이트 같기도 하고 뭔가 동양의 여캐 같기도 하고, 일단 확실한 거는 버퍼 쪽이에요. 딜러 쪽은 아니야. 드디어 네 번째 버퍼 직업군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번째 버퍼. 설마 그럼 옆구리에 버퍼를 하나 더 추가하는 건가요? 여기서 우리가 많이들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만 봤을 때는 버퍼인 거는 뭐 누가 봐도 사실이고, 과연 이 희만 스텔라가 버퍼인지 아니면 새로운 신캐릭인지 아니면 외전인지, 지금 생김새만 봐서는 여풀이나 나이트 쪽에 굉장히 유력합니다. 여풀이 아니면 나이트일 텐데 드디어 버퍼 직업난이 조금은 해소되는 걸까요? 어쨌든 이 직업이 버퍼로 나온다는 거는 우리 던분쿤들에게도 좋은 소식이겠죠. 그러네, 나이트 진각이 안 나와가지고 나이트 진각 공개하면서 뭐 얘를 다섯 번째 직업으로 낀 거 넣어도 뭐 충분히 괜찮아 보이고, 여기 컨셉만 보더라도 근데 또 약간 동양이기 때문에 약간 나이트랑은 좀 컨셉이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어 보이고 많이 기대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건 또 뭘까요? 던전앤파이터와 아프리카TV 계정 연결만 해도 선물이 팡팡. 여기서 우리가 보이는 품목들은 뭐 라면, 과자 요런 것들인데, 그러니까 던파 계정을 뭐 아프리카TV랑 연결을 하는 무슨 연동 이런 느낌 같은데 확실히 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아프리카에 뭐 출석을 한다든지, 어쨌든 저도 뭐 아프리카 BJ이기 때문에 뭐 저한테 이거는 분명히 긍정적인 효과는 100% 나올 것 같습니다. 블리자드에서 어떻게 했는데요? 우리 말해봐요. 블리자드에서는 어떻게 했어? 뭐 기프티콘 줄 수도 있고, 상품이 적어 보이진 않아. 그 다음 미리 크리스마스, 이건 다 알죠? 네, 1000만 골드짜리. 이번에는 혹시 몰라 뭐 세라로 팔 수도 있는데 쭉 볼 것 같고. 자, 드디어 이제 신캐릭 확정. 야, 너무 대놓고 신캐릭 스포다 이거는. 던파오 새로운 OST라. <laughs> 자, 어쨌든 잘 봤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드디어 우리 던페 기대해봅시다. 내일 아침 10시에 칼같이 아프리카TV에서 방송 키니까요. 찾아와 주세요.